조금 전에 박 대통령 각하께서 서거하셨습니다.
인간이란 동물 아닌나. 강력한 누군가가 자기를 리드해주길 바란다니까. 그 이왕이면 혁명이란 멋진 단어를 쓰십시오. 아이고 이장군님, 뭐 이런 어려운 시국에 서로 같은 편 하면.
대한민국 육군은 다 같은 편입니다.
와, 그렇습니까? 김일성이 때려 죽어도 안 내려옵니다. 오늘 밤은 여기가 최전방이야. 실패하면 반역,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?